한판 강화 확장팩 열풍의 아레나는 오월 십육일 정식 발매, 오월 십일 선행 발매 예정입니다. 일 판은 삼월 십사일 정식 발매되었고 어느덧 발매된 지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. 강화 확장팩 열풍의 아레나 수록 주요 고레어 카드의 정식 발매 당일 가격과 한 달 반이 지난 현재 가격을 비교하여 소개해드립니다. 열풍의 아레나 미개봉 박스의 거래 가격은 팔만 팔천 원입니다. 발매 초기 대비 추가 공급이 이루어지며 가격이 하락하였습니다. 열풍의 아레나 박스 구매 시 함께 증정되었던 프로모팩은 대략 칠천 원 정도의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엔화 환율은 구 점 팔구 원이었습니다. 난천의 한카리아스 이엑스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가격은 이십사만 오천 원입니다. 육만 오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난천의 한카리아스 이엑스 에스에이알 피에스에이 십 등급 카드의 거래 가격은 사십칠만 원입니다. 심향의 칠색도 이엑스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가격은 십오만 오천 원입니다. 이만 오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심향의 칠색도 이엑스 에스에이알 피에스에이 십 등급 카드는 삼십오만 원입니다. 심향의 모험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. 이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심향의 모험 에스에이알 피에스에이 십 등급 카드의 거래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. 난천의 한카리아스 이엑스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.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. 만 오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난천의 한카리아스 이엑스 울트라 레어 피에스에이 십 등급 카드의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. 심향의 칠색도 이엑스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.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이만 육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심향의 칠색도 이엑스 울트라 레어 피에스에이 십 등급 카드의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. 이슬의 고라파덕 아트레어 카드입니다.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. 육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이슬의 고라파덕 아트레어 피에스에이 십 등급 카드의 가격은 팔만 팔천 원입니다. 페퍼의 마피티프 이엑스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난천의 한카리아스 이엑스 슈퍼레어 카드입니다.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. 칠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메가자리 이엑스 에스에이알 카드입니다. 가격은 만 천 원입니다. 만 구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심향의 모험 슈퍼레어 카드입니다. 가격은 만 천 원입니다. 가격 변동 없습니다. 누룩스시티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. 가격은 만 원입니다. 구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엠씨의 북돋움 슈퍼레어 카드입니다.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. 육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심향의 칠색도 이엑스 슈퍼레어 카드입니다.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. 칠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정식 발매 한 달 반이 지난 강화 확장팩 열풍의 아레나 수록 주요 고레어 카드의 가격을 다시 한번 조사해보았습니다.
미개봉 박스의 거래 가격인 팔만 팔천 원보다 비싼 가격에 거래되는 카드는 두 장 있었습니다. 상대적으로 인기가 빠르게 식은 것 같이 느껴지는 열풍의 아레나 박스였습니다. 한글판이 발매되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네요. 시청 감사합니다.